안녕하세요. 스카우터 16기 임예지입니다. 오늘 촬영할 릴스는 서울시립대학교 장점에 관한 인터뷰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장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서울시립대학교는 평지대학교로 유명해서 지각했을 때 어디든 가파른 언덕이 없어서 빨리 뛰어갈 수 있고 굉장히 조경도 이쁜 대학교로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산책을 하러 오십니다. 이게 서울시립대학교의 장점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저희 학교의 장점은 바로 국제교류 프로그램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교환학생 등과 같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외국에서 공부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서울시립대학교의 장점은 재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장학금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학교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장학금 제도를 확인해보세요.
서울시립대학교에는 취업이나 창업 관련된 지원 프로그램이 많아서 학생들의 진로 고민을 덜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열띤 학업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시도 진짜 많이 붙고 세무사나 회계사도 인원에 대비해서 엄청 많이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이렇게 좋은데 안 올 수 없겠죠?